부탁할게. 끊기지 말아줘. 뭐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는다고. 아, 이게 연습실 안에 또 다른 방이어가지고. 지금 괜찮죠? 괜찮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뭔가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 와이파이랑. New haircut? New haircut 없어요. 아, 밖에 댄서분들 계세요, 댄서분들. 뒷머리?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지금 이게 다 머리예요. 동글동글하다, 동글동글한, 동글동글하다, 동글동글한. 다른 멤버들은 뒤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저는 안 해도 돼가지고 저는 안 가고, 저는 그래서 라이브 하려고 여기 있으려고요. 밥이요? 밥 먹었죠? 아까 연습 오기 전에 먹었습니다. 일찍. 보이저 락스타 머리요? 그 락스타, 그 보이저 그거 말하시는 거죠? 그 빨간색 자켓. 빨간색 자켓 머리는 뒷머리가 굉장히 길어야 되는데. 근데 그거 있잖아요. 그 이제 뒷머리만 긴 그거를 그 생각보다 호불호가 좀 그 저기 뭐야 호불호가 좀 갈리거든요. 그거 약간 호불호가 좀 갈려서 네. 그래서 그냥 좀 그러니까 매번 뭐라 해야 될까, 매번 짧은 머리만 했었으니까 좀 너무 짧은 머리 했었으니까 약간 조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길게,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장발까지는 아니고 그냥 적당히 긴 머리.
엔더프론트 형원 정도면 너무 좋다고? 엔더프론트 형원. 뭐, 그 정도까지는 뭐 괜찮을 수도. 아, 인터넷이 많이 끊겨요? 혹시 많이 끊기나요? 아, 괜찮아요? 안 끊긴다는 분들 꽤 있어가지고 일단 그냥 일단 해볼게요. 아니면 안 되면, 아니면 뭐 잘 가세요. 일하러 가시는 분들 계신다 그래서 일해. 조심히 가세요. 아, 근데 요즘 진짜 너무 건조해요. 진짜 잘 바르셔야 돼요. 스킨로션 잘 바르시고 코에도 코 스프레이 같은 것도 좀 뿌려주시고. <clears throat> 저는 이제 확실히 이제 노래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노래를 하는 스케줄 때도 있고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말하는 스케줄, 이제 스케줄 할 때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뭔가 확실히 코나 이런 데가 되게 건조하다라는 생각이 되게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코 스프레이 같은 것도 좀 갖고 다니시는 것도 좋아요. 아니 물론 셀리맥스 제가 광고하지만 그 화장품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가습기라든지, 근데 스프레이 중에 그런 뭔가 쿨 제품 말고 적당한, 그냥 약국에서 사는 거, 코엔이랑 마플러스 코엔 이런 거, 그 내성 안 생기는, 그러니까 내성이라기보다 뒤에 조금 더, 그러니까 잠깐 일시적으로 코를 뚫어주는 거 말고 그런 거. 네. 코엔 쿨 아니에요? 그냥 코엔? 마플러스가 아니라 말마. 말마 할 때 그 마. 마플러스 이런 거?
저 인공 눈물은 안 넣어요. 인공 눈물 왜 쓰는데? 그냥 하품만 하면 되지. <laughs> 저 진짜 인공 눈물은 잘 안 쓰긴 해요. 인공 눈물은 활동할 때 잠 못 잘 때, 그러거나 뭐 정말 뭐 저런 뭔가 찍을 때 이제 저희는 항상 뭐 폐공장, 뭐 스튜디오, 되게 넓은 스튜디오, 그 저기 먼지 많은 그런데 하면은 이제 눈이 막 한 저녁쯤 되면은 진짜 건조하고 피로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제 그래 그러면 이제 그때 한 번씩 그냥 확 넣어주는, 저는 괜찮아요. 저는 뭐 안구 건조는 지금 오히려 라식 했는데 안구 건조가 없나 보네 하시는 분 되게 많은데, 저는 오히려 전에 렌즈 낄 때가 진짜 심했고, 렌즈 낄 때는 진짜 어우, 그때는 정말 눈이 막 찢어질 것 같았는데 오히려 라식하고 나서는 괜찮아요. 렌즈는 진짜 건조증이 너무 심해서 무대하다가도 렌즈가 떨어진 적도 있고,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음악중심 그 리허설, 아침에 리허설 하는데 막 춤추고 있었어. 춤추다가 한 이렇게 깜빡하는데 이쪽이 깜빡한 하는데 렌즈가 너무 건조해서 렌즈가 찝혀서 나간 거예요. 한쪽은 안 보이고 한쪽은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줄이 분간이 안 되더라고. 무대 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laughs> 앞뒤 줄이 분간이 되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했어요. 막 춤출 때 한쪽 감고 막 이렇게 막 하다가 그냥 제 파트 때는 그냥 어차피 형 아직 안 갔어요? 어디 세워놓을 데가 없네.
와이파이 했어요. Are we in basement? Yes. I'm in basement. 수련회 갔어요? 수련회 잘하고 오시고. 연습실입니다. 지금 아무도 없는 연습실. 뭐 보고 싶으신 거 있어요? 15회에서 세민이한테 상금 다 줬다는 거 어떻게 알아요? 그게 나왔나? 나왔어요, 그게? 아, 세민이 버블? 아, 예, 다 줬어요. 50만 원 받았는데 제가 딱 갖고 있었는데 물어보고 저기 뭐야, 형원이, 형은 괜찮지? 했더니 아, 그럼! 그래서 저 유진이한테 유진아 이거 세민이 다 줘도 괜찮지? 이랬는데 유진이가 쿨하게 아, 선배님 괜찮죠? 이래가지고 오케이 바로 세민이 딱 줬지. 그래가지고 딱 줬는데 갑자기 세민이가 헉! 저 진짜 다 주셔도 돼요? 막 진짜요? 막 막 이래가지고 가져가 가져가 해가지고 줬습니다. 아, 달리기 하려 그랬는데 세민이가 자기가 뛰겠다고 해가지고. 아니 형원이가 그래, 나 형원이는 진짜 답답해가지고. 아, 형원이가 이제 그 뒤에 얘기해줬어요. 형원이가 자기는 <laughs> 아니 그 형원이 얘기했어요. 형원이가 끝난 다음에 형원이랑 얘기했는데 형원이는 다들 이렇게 진짜 풀진심으로 달릴 줄 몰랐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저기 뭐야 풀진심으로 할 줄 몰랐대요. 그냥 원래 엄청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원래 엄청 빨리 뛰는, 원래 엄청 형이가 좀 빠른데 그날 조금 그냥 전력, 그러니까 뛰긴 했는데 완전 전력으로 뛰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형원이보다 느릴걸요? 저 노래 맞추는 거 봤어요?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그 진짜 진짜 그건 줄 알았어. 진짜 진짜로. 왜냐면 딱 듣고 어? 어? 하고 비비고다 해가지고 <laughs> 그거 나나나는 나의 손을 다릴 때까지. 매끈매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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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매끈하다. 이렇게 밍숭맹숭해 보이냐? 투어스 분들 챌린지는 잘 모르는데. 이거 이렇게 까면 너무 너무 그래가지고 너무 밝아서 앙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앙탈 챌린지 보고 싶으시면 제가 내일 모레 어? 혹시 내일 모레가 제 생일인가요? 그때 해드릴게요. 그때 이제 헤어 메이크업이 돼 있을 테니까. 생일 라이브 해야죠. 그때 저기 뭐야, 저희 팬사인회 일단 하고, 팬사인회 한번 하고, 그리고 저 라이브 중간에 또 뭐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라이브 중간에 어디 갔다가 그리고 라이브 할 것 같아요. 러시아어? 러시아 보고 싶어요? 뭐였더라? 러시아어 까먹었어요. Alligator? 아, 그냥 잠깐만. Alligator. Love? 아, 다 까먹었네.
Oh my. 어쩔 수 없어 나 엄마 엄마 걸어? 수 있다면 뭐든지 다해. 저런 그게 나 적당히 좋아할게. 그게 나 적당히 다 되는 게 정격 없는 나의 드라마 드라마 라마. Love Killer. Got room for one more. 둠둠둠둠둠 둠둠둠둠 둠둠둠둠. 와, 봉. 스위시. So no more pain. 아름다워. 아름다워. 없어. 겨울대. 분명히 가면 못해 kiss or dance. Baby let me take a breath or say 금을 불어 나 심장이 뜨거워. 어? 판타지야? Oh, only your fantasy. Back, back, back. Back, back, back. 팔로우요? 내게 던질게.
Spotlight. 밖에 잠깐 잠시만요. 어? 사람이 없구나. 아,
타오르는 단불 타오르는 불화살처럼 Spotlight spotlight 빰빰빰빰 나 위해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이쪽인가?
또 내가 떠난다면 변했다면
제 파트가 아니어가지고 여기
남김없이 버려.
아무도 없어가지고 노래 불러도 될 것 같아서.
너에게만 집착해 까먹었어.
퀸?
모두 경배
아닌데?
모두 경배 내 세계를 뚫고 내게 와 전부 말해 조금 더 은밀히 내게 와. 난 전혀 두렵지 않아 내 심장을 여기 데려와 내게 와줄래 오직 나만의 queen.
Burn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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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ning up.
Ooh.
둥. Gambler요? Gambler가 어디라 해야 되나?
강한 끌림이 와 아직은 알 수 없어 너의 bluffing 다른 느낌이 와 어둠에 감춰놓은 my heart is beating now.
신속히? 내게 와 신속히. 붕 붕 붕. 내게 와 신속히. 반칙 같은 건 정말 기억이 아예 안 나요.
Love Killa 했는데. 모두 건져 던져. Take a shot, take a shot, take a shot. 감정은 없어. Take a shot. 충분해, 충분해. <clears throat> 갑자기 좀 뭔가 살짝 붓기가 좀 빠진 것 같네. 살짝 헬스케졌는데. 사실 제가 입술이라도 좀 바르면 좀 더 가까이 가겠는데 입술을 오늘 안 갖고 와가지고. Middle of the night 이거 마지막으로 해야겠다. And I'll be on the way in the middle of night, 'cause I can never wait for the morning to rise. We're kissing in the car underneath of the light. You got me, you got me. 두둥. You got me, you got me. 제 파트 아니어가지고. 사실 제 파트 아닌 거는 정말 많이 많이 까먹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유스 부르면서 저는 이제 가볼까 봐요. 저 이제 퇴근해야죠. 같이 부를까요? 같이 부를까 봐요. 난 가끔 그리울 것 같아. 어리석었던 그래서 다 달리고 달렸던 날들 부르고 또 부르던 모습이 새빨갛게 춤추고 뛰는 가슴도 난 여자 뭐지? 난 너는 난 요즘엔인가요? 난 요즘 하늘이 아름다워 새롭. 아 뭐야? 뭔데? 잘 알던 그래 처음부터. 난 가끔 그리울 것 같아. 어리석었던 그래서 다 달리고 달렸던 날들 부르고 또 부르던 모습이 새빨갛게 춤추고 뛰던 가슴도 난 요즘엔 하늘이 아름다워. 잘 알던 서울이 새삼스러워. 비가 오면 그대로 다 맞고 싶어. 애쓰지 않더라도 행복하고 싶어.
Wow, wow, wow. 기억해 불안했던 나의 어린 마음을 겁먹은 채 세우던 어두운 밤을 그때 내게 말할 수 있다면 넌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사랑하고 빠빠이. 갈게요.